신라면세점의 모바일 앱이 3년 연속 2018 앱어워드 코리아에서 유통 및 상거래 분야 면세점 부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발굴하는 것을 목적으로 제정된 앱어워드 코리아는 소비자 선호조사와 전문가 평가를 통해 우수한 모바일 서비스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신라면세점은 고객이 리뷰를 작성하고 그 리뷰로 수익도 올릴 수 있는 신개념 상품평 서비스 신라팁핑, 면세점을 이용하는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5가지 맞춤형 멤버십 라라클럽, 중장년층을 위한 모바일 앱 더 심플, 실시간 상담을 지원하는 상담톡 서비스 등을 올해 새롭게 선보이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라면세 새롭게 선보이며 좋은.
신라면세점은 온라인 면세점의 중요성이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업계를 선도하는 혁신적인 서비스를 개발하고 도입해 고객들의 쇼핑 편의성 제고를 위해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